순간이동기 가동.
야, 안녕하신가. 반갑군. 야,
바짝 태워주지. 지점 확보 중. 치유가 필요합니다. 비켜라!
거점을 먹는 중인데 힘 좀 보태서.
모이십시오. 지점 확보 중.
반갑군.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제거 확인.
안녕하신가. 어이.
물러서라! 치료가 필요합니다. 치료해드릴게요. 궁극기가 거의 준비됐습니다. 비켜라! 이럴 수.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지점 확보 중. 비켜라! 이번엔 제가 이겼습니다.
나오시지.
지점 확보 중.
안녕하신가.
제 의지네요. 곧 나아질 거예요. 비켜라!
안녕하신가.
치유가 필요합니다.
레킹이 안 보여. 줬어. 아, 한쪽.
생명력이 회복됐습니다.
오른쪽에 에코.
야, 우리 너무 다 개피야.
잘라 일 케어 좀.
잠깐만. 야, 야, 뭐야, 얘들아.
야, 녹았다 이거. 후방에 녹, 후방에.
지점 확보 중.
음, 투, 투방에 에코네.
이 라운드 패배. 점수 일 대 일.
개피야, 저 새끼.
네, 밀고 나오네.
앞에 이거 찍어줘봐.
거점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야, 오른쪽에 자리야님 오른쪽 봐봐요, 오른쪽. 걔 혼자 있잖아.
뭐야 저거? 미친년 아니야 저거?
느껴본 적 있어?
저 완전 피일인데 야타.
저거
조합이 안 되나 이게?
비둘기 반피.
시그마 반?
이거 우리 조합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뭐 아무것도 안 되는데?
거점은 내가 한번 터치할게.
시그마 잡자 이거.
아까 존나 아파. 뭐야 저거.
일어나세요.
아니 얘네 뭐.
음. 야, 이거 그냥 뛸래 이거?
이 구역에
아 이거 나 이거 뛰는 조합 해야 될 것 같은데. 맞아 이거?
이거 내가 그래 윈자를 해라 윈자를. 위도우 트릭님 윈스턴 돼요? 내가 그냥 안 할게. 또 빼고.
야, 시그마 낙사.
이 레킹 어디 있어? 레킹 나이스.
야타 녹화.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가자 이거 가자 가자 가자.
명중시키겠습니다.
저거 피일이야 오리사. 메르시가 따봐.
죽지 않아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이게 뭐야 얘.
복귀 완료.
뭐야?
야, 이거 우리 뺏기면 안 된다 이제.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앞에 나오는 방향만 말해주세요.
맥 들어와요.
자량님 혼자 있어요. 혼자 있어 지금.
아 확인 확인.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추방이라서 진짜 힐 밴 다
뭐야?
야, 상대 야타 필.
먹었는데.
아이고 왼쪽에.
나이스.
왼쪽에 많다 일단.
레킹 형 나와봐.
오리사 필.
왼쪽에 애들 있어요 레킹 형.
나갔다 나갔어.
나왔어?
제가 보살펴드리죠. 지점 확보 중. 제가 여기 있어요.
아, 힐 한 번. 음.
공격받고 있어요.
어 확인 확인.
이거 좋지 않네요.
쟤네 왼쪽 늘어온다.
치유의 물결.
나 주방 팔아 좀.
야야, 비둘기 새끼 재웠어 얘들아.
잡아 잡아 비둘기 잡아.
더 강해졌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지.
야, 거기 뭐 가는데?
확인 확인.
예, 디바, 디바 나왔고. 오른쪽 간다, 오른쪽 간다.
다 처먹으려 한다. 야야야, 오른쪽, 오른쪽, 나 케어해줘, 나 케어해줘. <laughs> 나 힐 좀 줘.
영웅님, 일어나세요.
파라 케어. 아니, 뽕 줄게. 아, 어딨어? 안 보여?
어, 왼쪽 오리사 온다는데? 오, 오른쪽에 스레도 있네.
이번엔 제가 이겼군요. 맥크리. 공격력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리사 잡자 이거. 오리사 잡자 얘들아.
예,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야, 디바, 디바 재웠어, 디바 재웠어.
지점 확보 중.
야, 야, 나 힐 좀. 야, 야, 나 케어, 메르시님, 메르시님, 메르시님!
<laughs> 죽겠다, 죽겠다.
<laughs> 야이!
야타, 딱 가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지지.
그냥 파라 할 거 그랬나? 쟨 대놓고 파라 조합이라 안 했는데.
최고의 플레이.